안녕하세요, 간니.
안녕하세요. 닌니입니다.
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은 어떤 책인가요?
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은 저희 간니닌니가 동화 속 책으로 가가지고 모험을 하면서 책갈피를 얻어내는 그런 동화책입니다.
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의 매력은 뭘까요?
저는 명작 동화를 재해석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제 명작 동화는 되게 친숙하잖아요. 안 읽어본 친구들도 대부분 내용은 알고 있고 캐릭터들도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그림체가 너무 이뻤어요. 이야기도 좋았는데 그림이 너무 이쁘니까 이야기도 한번 다시 보면은 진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저희 간니닌니가 동화 속 세상에서 펼치는 모험, 간니닌니 마법의 도서관.
많이 사랑해주세요.